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식이에요. 네, 지금 꼴이 많이 아니죠? 예, 운동 갔다 왔습니다. 자, 왜 운동 갔다 왔냐? 오늘 원래 휴방하기로 했었는데 약속이 파토가 났어요. 약속도 그 회사 식구들이랑 밥 먹는 거였는데, 예, 약속이 파토 나서 열받아가지고 운동을, 예, 좀 세게 때리고 왔더니, 예, 얼굴이 완전 폐인이네요. <laughs> 네, 자, 퇴근이란다. 운동하고 이제 끝나고 올 때 길거리에 통닭을 파는 거야. 그 전기구이 돌아가는 거. 그 한 마리 9,000원이래. 그래서 일단 한번 사봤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자, 영롱한 자태로 다리를 꼬고 있죠? 네, 뒤에 이불은 죄송하고 제가 잠자는 겁니다. 자, 동치부터 안에 뭐 쌀도 있고 뭐 있는 것 같네요. 네. 자, 일단 제가 물을 안 마셨어요. 지금 바로 콜라. 소리 지긴다. 지기네. 이거지. 바로 제로 콜라. 자, 먹어야 되는데, 아, 야생의 날것은 또 오랜만이네요. 자, 씨데. 아, 씨데. 아, 이거 어떻게 먹지? 아, 안 되겠어. 그냥, 예, 제가 뭐 보여드릴 그게 아니라 가지고 그냥 제 얼굴 보면서, 예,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오, holy motherfucking. Wow, 뜨거워. 어? 뼈가 나. 아, 짜. 아, 일단, 예, 뼈라도. 와우. 와우. 아, 일단 겁나 부드럽긴 하거든요. 겁나 부드럽긴 한데, 나 이게 자, 어, 와, 아 뜨거. 아, shit, the holy mother. Yeah, 밥. 야, 어린이는 따라하지 마세요. 가위 입에 넣지 마요. 이야, 안에 찰밥도 있어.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닭가슴살 쫀득쫀득한 맛 치즈이네. 와, 진짜 맛있다. 닭날개. 역시 날개는, 아씨, 이거 너무 딱딱해. 날개는 포기할게요. 아, 오늘 운동이 화나가지고 아파트 단지 원래 한 바퀴 뛰거든요. 근데 두 바퀴 뛰었어. 닭날개 패스. Wow, wow, wow. 닭가슴살. 와우. 껍질. 와우. <clears throat> 맛있겠지.
아, 응? 음. 아, 이것 보세요. 닭가슴살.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살 것 같네. 맨날 첫날 닭가슴살 먹다가 요즘 다이어트에 힘쓰고 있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보세요. 닭껍질, 닭껍질. 이런 거는 접어서 바로 이. 음. 음. 야, 운동 끝나고 제로 콜라에 통닭 바로 때리니까 와, 찔리네. 어. 죄송합니다. 아, 다 먹었어. 끝. 자, 오늘 전기통닭구이를 먹어봤는데요. 상당히 맛있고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월요일날 봅시다. 안녕.